안녕하세요. 쏘스TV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삼 학년 영어 이 학기 구 단원에 나오는 What color is it? What color? 무슨 색깔? Is it? 그것은 무슨 색깔이니? 이렇게 색깔을 물어보고 답하는 내용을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대교 교과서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Do you have scissors? Do you have scissors? 여기서 scissors는 바로 가위가 되겠죠. 가위. Do you have scissors? 너는 가위가 있니? Do you have? 너 가지고 있니? Scissors? 가위를. 이렇게 상대방에게 가위를 가지고 있는지 묻는 표현. 가지고 있다면 Yes, I do. 음, 있어. 이렇게 대답하면 되겠죠? 여기서 물어볼 때 do you 하고 do가 먼저 나와서 물어봤죠? 그러니까 대답할 때도 do. Yes, I do. do로 대답하는 거예요. Can으로 물어보면 can으로 대답하고 do로 물어보면 do로 대답합니다. Yes, I do. 음, 있어. 음, 가지고 있어. Here, 여기, you are. 야, 여기 있어. 이렇게 상대방에게 어떤 물건을 건네주면서 하는 말. Here you are. 너에게 here 여기 있는 것을 보낸다. 이런 뜻이 되겠죠. 어, 여기 있어. Here you are. What color 무슨 색 is it 이니? 여기서 it은 그것은 what color 무슨 색 is 이니? What color is it? 무슨 색이야? What color is it? 무슨 색이야? 이렇게 색깔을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여기 발음하는 것을 친구들이 어려워하거든요. Is it, is it. 근데 이렇게 띄어서 발음하는 것이 아니고 붙여서 is it, is it, is it, is it, is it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What color is it? What color is it? 이렇게 붙여서 발음해요. It's blue. 파란색이야. It's blue.
자, 색깔을 묻고 답하는 표현들. I like, 나는 좋아해. Orange. 오렌지는 우리가 먹는 오렌지하고 똑같아요. 오렌지의 색깔은 주황색이죠. 그래서 주황색을 나타낼 때도 똑같이 오렌지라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오렌지. 이제 영어를 읽을 때는 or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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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ange. I like orange. 나 주황색 좋아해. How about you? 너에게는 how 어떠니? How about you? 이렇게 천천히 띄어서 말해도 되고 붙여서 얘기하면 How about you? How about you? 너는 어떠니? How about you? I like, 나는 좋아해. Yellow, 노란색을. Too, 여기서 too가 붙으면은 노란색도 좋아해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해석을 나도 노란색 좋아, 나도 노란색을 좋아해 이렇게 해석을 했죠. I like yellow too. 그러니까 오렌지색도 좋아하고 yellow색도 좋아하고 이렇게 해서 나도 좋아해 할 수도 있고 상대방이 예, yellow 노란색을 좋아하고 나도 노란색을 좋아하면 I like yellow too 이렇게 끝에 too를 붙으면서 어, 뭐뭐 또한 좋아해 라는 뜻을 첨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흰색을 얘기할 때는 it's white, it's white. 그리고 white, white를 발음할 때는 white 이렇게 해도 되고 white 이렇게 해도 됩니다. 둘 다 맞는 발음이니까 편한 대로 쓰면 돼요. White, white, it's white, it's white. 흰색이야. 자, 그러면 단어를 보겠습니다. Black, 검은색, black. Blue, 파란색, blue. Green, 초록색, green. Red, 빨간색, red. White, 흰색, white. Yellow, 노란색, yellow.
Orange, 주황색, orange. Color, 색깔, 색, color. Scissors, 가위, scissors. Now, 이제, now. Too, 뭐뭐도, 뭐뭐 또한, too. 자, 이렇게 여기서 나오는 단어를 알아보았고 대화 내용을 볼게요. 여기에서는 빌리, 루시, 진우가 무엇을 만들고 있냐면 셀로판지로 이제 안경을 만들고 있어요. 셀로판지는 여러 가지 색깔이 투명하게 되어 있는 종이를 셀로판지라고 하죠. 셀로판으로 만든 종이같이 얇은. 그래서 안경을 만들면은 빨간 색깔도 날 수 있고 여러 가지 색깔이 날 수 있죠. 그래서 그것을 오리기 위해서 빌리가 먼저 얘기해요. Do you have scissors? 너 가위 가지고 있어? 가위 있니? Do you have scissors? Do you have scissors? 가위 가지고 있니? 그러니까 루시가 Yes, I do. 음, 있어. Here you are. Here you are. 자, 여기 하면서 이제 빌리한테 가위를 빌려줬겠죠. 그러니까 빌리가 Thank you, 고마워 하고 이렇게 보더니 어, 안경 만든 걸 보고 Wow, it's red. 와, 이거 빨간색이야. 진우, what color is it? 무슨 색이야? 진우가 만든 거한테 이제 물어보는 거죠. 진우, what color is it? 무슨 색이야? 그러니까 진우가 It's blue. 파란색이야 라고 대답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셀로판지로 안경을 만들면서 여러 가지 어, 색깔로 된 것을 만들면서 하는 대화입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Do you have scissors?
Yes, I do. Here you are.
Thank you. Wow! It's red. Jinu, what color is it?
It's blue.
It's blue. 파란색이야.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Do you have scissors? 가위 가지고 있니?
Do you have scissors?
Yes, I do. Here you are.
여기
Thank you. Wow! It's red. Jinu, what color is it?
It's blue.
It's blue.
파란색이야 라고 진우가 대답하는 내용까지 함께 보았고, 또 다른 대화 내용에서는 염색가, 염색가는 음, 옷에 이제 천연 염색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친구들이 거기 체험학습을 갔는데 어, 염색가와 빌리와 디아가 함께 이제 묻고 답하는 내용입니다. 염색가가 이제 옷을 딱 들어 보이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Look! 보세요. What's this? 이것은 this, 이것은 what's 무엇인가요? Look, what's this? 자, 보세요. What's this? 이것은 무엇인가요? 하니까 빌리가 It's a t-shirt. It's a t-shirt. 티셔츠예요. 라고 빌리가 대답을 하고 있죠. T-shirt. 염색가 It's white. 하얀색이죠. It's white. 하얀색이죠. Now 하면서 자 이제 하면서 그 하얀색 티셔츠를 이렇게 염색 통에 쭉 넣었다가 쭉 빼면서 다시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It's white. Now, 자, now, 자 라는 뜻이에요. 자, 이제 What color is it? 무슨 색이죠? 하니까 친구들이 It's orange. 주황색이요 라고 함께 대답을 해요. It's orange. 그러니까 옆에 있던 디아가 I like, 나 좋아해, orange. 나 오렌지 좋아해. 가 아니고 여기서 오렌지는 색깔이겠죠. I like orange. 나 주황색 좋아. How about you? How about you? How about you? 넌 어때? 하고 물어보니까 빌리가 I like blue. 난 파란색 좋아 라고 대답을 하고 있죠. 자, 그럼 염색가와 친구들이 이야기하는 내용을 들어보겠습니다.
Look, what's this?
It's a t-shirt.
It's white.
하얀색이죠.
Now what color is it?
It's orange.
It's orange.
주황색.
I like orange. How about you?
I like blue.
I like blue. 나는 파란색이 좋아. 넌 어때? How about you? How about you? How about you? 다 맞아요. 다시 한번. Look! What's this? 자, 보세요. 이것은 무엇이죠?
Look, what's this?
It's a t-shirt.
It's white.
하얀색.
Now what color is it?
지금은
It's orange.
It's orange.
주황색.
I like orange. How about you?
I like blue.
I like blue. 나는 파란색이 좋아. 디아는 I like orange. 나는 주황색이 좋아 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러면 묻고 답하는 걸 연습해 보겠습니다. What color is it? What color is it? 무슨 색이니? It's green. 초록색이야. What color is it? What color is it? It's red. 빨간색이야. What color is it? 무슨 색이야? It's blue. 파란색이야. I like blue. 난 파란색이 좋아. How about you? How about you? 넌 어떤데? I like white. I like white. 나는 하얀색이 좋아. 라고 대답하는 내용. 두 번 연속 들어보겠습니다.
One,
What color is it?
It's green.
two,
What color is it?
It's red.
three,
What color is it? It's blue. I like blue. How about you? I like white.
나는 하얀색이 좋아.
one,
What color is it?
It's green.
초록색,
two,
What color is it?
It's red.
빨간색.
three.
What color is it? It's blue. I like blue. How about you?
넌 어때?
I like white.
나는 하얀색이 좋아. 이렇게 color, 색깔을 묻고 답하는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Do you have, 너 가지고 있니? Scissors, 가위를. Do you have scissors? 너 가위가 있니? Yes, I do. 음, 있어. Here you are. Here you are. 여기 있어. What color is it? 무슨 색이니? What color is it? It's blue. 파란색이야. It's blue.
I like, 나는 좋아해. Orange, 주황색을. I like orange. 난 주황색을 좋아해. How about you? How about you? 너는 어떤데? I like yellow too. 난 노란색도 좋아해. 나도 노란색이 좋아. 나도 노란색을 좋아해. It's white. 흰색이야. 하얀색이야. 단어 볼게요. Black, 검은색. Black. Blue, 파란색. Blue. Green, 초록색. Green. Red, 빨간색. Red. White, 흰색. White. Yellow, 노란색. Yellow. Orange, 주황색. Orange. Color, 색깔. Color. Scissors, 가위. Scissors. Now, 이제. Now. Too, 뭐뭐도. 또한. Too. 자, 지금까지 쏘스티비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